으아, 엄청 더웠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살겠네. 담당자님한테 연락해야지. 어, 여기 너무 넓은 것 같은데 어디에서 기다리면 될까나? 어?
향수 한번 시향해 보시겠어요?
오.
저희 매장 오른쪽에 있습니다. 마음에 드시면 들러보세요.
<laughs>
헉, 작가님 벌써 도착하셨나 보네. 어딜 가 있는 거야?
쇼핑 천국.
<laughs> 작가님!
어, 담당자님. 이것 보세요. 잘생긴 사람이 주셨어요.
음, 어서와.
<laughs>
판교는 처음이지? 밥 먼저 먹어요. 여기 엄청 넓은 푸드코트가 있어요.
음, 결정했습니다. 졸업하면 독립은 판교로 하겠습니다.
음, 삼 인 세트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어, 괜찮겠죠? 우와, 정말 잘 먹었다.
걱정할 필요가 없었네요.
응? 누가 걱정했어요?
음, 먹었으니 소화시켜야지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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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입어봐요.
어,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빨리 고를 수 있죠? 어, 담당자님, 저기 빨리 들어오라고 적혀 있어요.
음, 진입.
어, 이게 진짜 구천 원? 이게 만 원! 할인 행사 감사합니다.
어, 신발도 이거 이쁘죠? 이걸 사!
아, 슬리퍼를 브랜드 있는 걸 사다니 건물주가 된 것 같아버렸.
카타르시스!
돈은 제가 썼는데요.
예! 바이바이. 다음에 또 돈 쓰러 와요.
네, 열심히 벌어놓겠습니다. 아, 가끔 쇼핑하는 거 완전 살맛나고 스트레스 구천팔백만씩 없어지는 기분이다. 죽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소비해야지.
웬 옷을 이렇게 많이 샀어?
담당자님이 사주셨어.
카타르시스!
수습은 이렇게.
예!